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 남양주시가 제이십구 회 시민의 날을 맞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남양주시가 제이십구 회 시민의 날을 맞아 시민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. 남양주시가 제이십구 회 시민의 날을 맞아 오늘 남양주 체육문화센터 실내체육관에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행사는 남양주시 태권도협회 시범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국민의례, 시민대상 시상식, 기념사 등이 이어졌습니다.
오늘 행사의 주인공은 이 자리에 계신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. 읍면동의 대결과 경쟁을 초월해서 서로가 서로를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면서 남양주 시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상상 더 이상의 남양주 미래를 떠올리면서 오늘 하루 마음껏 즐겨주시기
주광덕 남양주시장, 김현택 남양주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수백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각 읍면동 주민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고 즐기며 행사와 함께했습니다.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갈등제로 도시를 만들어 나가는 첫날이라며 앞으로 시민들의 조력을 바탕으로 상상 그 이상의 미래도시를 만들 것이라 확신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남양주 체육문화센터에서 한국소통투데이 윤보영입니다.